뉴스 댓글에서 악플 유포 시 대응 절차는 뉴스 댓글에 악성 댓글이나 명예훼손적인 댓글을 유포하는 경우 피해자는 즉각적으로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. 먼저 해당 댓글을 캡처하거나 스크린샷을 찍어 증거를 확보해야 합니다. 그 후 악플이 명예훼손이나 모욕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하고 필요한 경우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하거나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온라인 플랫폼의 악성 댓글에 대한 신고를 진행하는 것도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. 악성 댓글 작성자가 실명과 IP 주소가 확인될 경우 그에 대한 법적 대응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온라인 플랫폼에서 악플을 삭제하지 않거나 피해자의 권리를 보호하지 않는 경우 법적 조치를 통해 플랫폼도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면 신속하고 효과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. 법적으로는 피해자의 권리 보호와 더불어 사건에 대한 증거 수집, 소송 절차, 그리고 적절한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